오케이, 치킨 내기가 팀보 가자.
감사 감사.
아, 버니 있네.
어우, this is 내전.
버니 질러주자.
Clean game, you know?
이거 Clean game 맞습니다.
You know? 버니야, 가서 빨리 치킨 내기 하고 와.
와, clean game이다. 어?
버니야, 너 숙소야?
숙소야, 숙소. 집 옆에 알람이 있어.
가서 빨리 치킨 내기 하고 와.
치킨 내기?
어.
아, 근데 얘네 어리잖아. 얘네 다 얘네 17, 18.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알람 17세.
이겨야지.
소리 질렀더니 기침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
황사 때문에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황사가 벌써 와요?
아니면은 고등어 때문에 그래.
고등어?
어, 미세먼지 때문에.
아, 나 마우스 충전 중인데. 아, 이거 마우스.
마우스 왜 충전해? 유선 아니야?
이거 무선, 무선.
무선.
유전.
무선.
야, 프로도 무선 마우스 쓰냐?
G900, G900 무선.
그거 빨라? 반응?
G900 무선은 빨라. 똑같아.
오, 이거 금이다, 금.
그래?
G900은 20만 원이잖아. 센서가 되게 좋아.
황금 호두로 맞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황금 호두.
형, 센서가 되게 좋아가지고.
지금 호두 하나 사라져요. 그럼.
그 선 없는 게 더 편해. 그 선 때문에 마우스가 그 약간 가다가 약간 끊기는 게 약간 끊기는 거래. 뭐라 해야 되지?
무겁지. 무거워지지 갑자기.
선 때문에 약간 그래가지고.
역시 우리 프로 트레이서로.
뭐 G900 무선이 그렇게 좋아? 신기하네.
좋아, 좋아. 이거는 그거 없어. 그런 거 막 슬로우 막.
이거 1층 동굴 그랩 조심. 1층 동굴 그랩 조심.
보급 그래 빠졌어요.
호그 그랩 빠짐. 호그 그랩 빠짐. 나 방패 없어.
알람이 오고예요.
오, 나 죽는다, 죽는다. 아, 힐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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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좀.
쟤네.
걔네가 이름
라인 결.
아, 밀어버려!
야, 다 1벤이야, 다 1벤이야.
힐 밴 500만 명!
앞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잡을 게 없어. 잡을 게 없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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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잡을 게 없어.
여기서 그랩 맞으면 훅 가요.
겐지나 잡아요, 겐지.
아비.
겐지야.
와, 나 겐지 핵인 줄 알았어.
안녕.
여기 동굴 안에 호그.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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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heal me heal me.
동굴 안에 호그래.
호그라고? 잡아봐.
아이고.
아, 진짜 배고프다. 아, 어떡하지?
어우, 쉣, 쉣, 쉣. 나 살살 녹는다.
겐지 컷, 겐지 컷.
오케이.
뭐야, 너.
라인 컷.
눈만 돌지?
우리 호그 부좋아.
눕혀놨어,
오, nice.
힐 밴, 힐 밴.
눕혀놨어.
디바, 힐 밴, 디바는 힐 밴이야.
어, 괜찮아, 괜찮아. 다 죽일 수 있을. 맞아.
눕혀놨어. 오케이, nice grab.
Oh my god.
사장님?
루시오 부좋아. 루시오 부좋아.
오케이.
G102, 102가 괜찮대요.
<coughs> 놀랬잖아.
아는 사람들이 쓰는데.
레이지 타이탄. 타이탄?
G900 무선이 그렇게 좋아. 하나 사볼까?
좋아, 좋아. 형 편해. 근데 좀 형 손 커야 돼.
이러지도 못하는데.
야, 나 트레한테, 아, 뭐야.
저러지도 못하네.
루시오한테 1대1 졌어. 개 잘해.
누가
라인 좋아.
동굴 호그, 도구 알라 17세.
라인 탁 해도 돼요. 우리 호그 잘해.
잠깐만요, 힐.
겐지 왼쪽.
끌렸다 우리.
오케이.
아이고, 사장님 죽었어요.
호그 1배. 1배 3명.
오케이.
라인 좋아.
호그 딸피, 호그 딸피, 호그 딸피,
호그 부좋아,
겐지,
호그 오는 중.
딸피.
호그 좋아.
여기 겐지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간다.
아 진짜.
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아 미안해.
라인 호그 좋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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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됐어, no no.
천천히 해봐. 야 겐지궁 겐지궁 겐지궁.
<coughs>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아직도 딸피.
나이스. 나이스 이거 아나 우리 아나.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겐지 잡아봐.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진짜 죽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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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머가리니 그럴 때 그냥 가만히 서서 잡아요. 가만히 서서.
아, 케어가 안 돼.
천천히 해봐.
아, 살려달라 했는데.
<coughs>
나 하고 있어.
겐지 부좋아.
나이스, 겐지 다운.
아, 쏘리, 이거 라인 못 살렸다.
내가 안 하면 이거
하나 부좋아해요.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아나 컷.
하나 개피. 이제 라인 위치 있고 라인 먼저 죽일게요.
금방 갈게, 금방 갈게.
라인 부좋아.
그래 빠지고.
<coughs> 나왔어, 나왔어. I'm come back.
호그 위에 호그 프리.
호그 부좋아. 호그 부좋아.
아, 호그 오늘 내일, 호그 오늘 내일, 호그 주마등.
뭐야? 라인 부좋아.
오, 나이스.
천천히 해봐 이거. 뽕 주고 가봐 이거.
나머지 먹어줄게, 나머지 먹어줄게 이제.
나 갈게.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자리야.
뒤에 겐지 왔어.
뒤에 겐지 있어.
에.
겐지양.
호그 어디야? 호그 어디야?
겐지 빨피. 호그 적진.
호그 부좋아. 호그 부좋아.
<coughs>
줬어, 힐 줬어, 힐 줬어.
60초, 60초.
초월온.
60초 게임 하고 싶다.
와, 전혀 없어? 와, 쩌는데?
아,
하나 살만한데?
게임 하세요.
솔직히 무선이 더 편하긴 하잖아.
나 내려올게요, 이거 그냥.
자리야 부조화야 지금.
아돈 바가돈 FC.
자리야 부좋아. 그거 방패를 아껴야 돼. 힐 밴 막으려면.
저기 홍방장님 집들이 할 때
나
내가 죽어, 내가.
쥐구백이나 사다 드려야겠다.
피 안 들어가. 많아, 많아 있어, 많아 있어.
라인 부좋아.
키보드는 쓰시던 거 쓰시라 하고.
아 진짜 개말린다.
라인 부좋아. 라인.
안되겠다. 마우스 좀 꼽아야겠다.
아, 겐지.
됐다, 됐다.
겐지 컷, 겐지 컷.
우리 초월 있었는데 죽었어.
베르나를 눕혀놨어, 베르나를 눕혀놨어, 베르나를 눕혀놨어. 뒤에, 뒤에. 어이구.
이거 우리 초월 있거든요? 좀 버텨봐.
좀만 버틸 수 있나?
내가 비빌게. 내가 비빌게. 천천히 해봐.
아니 형님.
아, 이거 뽕도 있어, 뽕도 있어.
가능해요?
5초, 4초.
지금
초월 지금 써야 돼.
날아갑니다.
갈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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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알람.
다 힐 밴이야.
아, 계속 온다, 나한테.
다 힐 밴이야.
<coughs> 아닌 것 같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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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우리 안 됐어, 우리 안 돼,
다 힐
야 이거
안 돼.
밴이고 우리 성천이야.
진짜, 야 이거 진짜 미안해. 내 잘못이야. 기다려봐.
그래, 그럼 그런 걸로 하자.
내가 계속 잘렸어. 어 미안해. 기다려봐.
오케이,
좋아, 좋아.
그럼 버리 탓을 하자, 형.
그럼 너 잘못으로 하자.
제대로 할게.
그럼 그런 걸로.
그래.
자, 나 마우스 그냥 바꿀게.
아이, 내 탓인 줄 알았네.
기다려봐.
<coughs>
아, 쏘리.
어휴, 내 탓인 줄 알았네.
아, 내 탓이야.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잘라서 계속.
저희 디바 케어 해줘요.
그랩 건 거야?
왔어, 왔어, 이제 왔어.
끌린 거야?
호구, 호구 밑에 있다, 밑에.
이거 호그 아래. 오케이. 우리 이거 우리 호그.
아이고, 우리 호그, 우리 호그, 우리 호그.
호그 조합 붙였어.
태왕.
겐지?
얘네 60초 남았.
60초밖에 안 남았다. 60초.
호그 부좋아, 호그 부좋아.
그래 맘 맞을 거야.
자리야 온다. 이거 자리야 구슬 준비한다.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겐지야.
자리야 구슬 준비한다.
자리 자리 자리
자리야
자리야
자리 자리 자.
부좋아야, 자리야 부좋아.
공각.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 방벽 썼어.
호그 죽겠다.
아, 망치. 나 돌진 맞았어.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오케이.
아, 겐지 새끼.
아, 하나 물러간다.
그만 좀.
자리야 봐야 되는데.
나 막 살살 녹아.
뒷다운 뒷다운.
<laughs> 좀만 버티자.
마지막에 막아야 될 것 같아.
마지막에 막자, 마지막에. 여기서 막아도 나쁘지 않아.
좀만 일로 나와, 일로 와라.
여기서 막아도 나쁘지 않아.
좀만 일로 와, 밖으로 밖으로.
좀만 뒤로, 좀만 뒤로.
뒤로 와봐. 힐 줘야 힐 좀만 뒤로 와봐.
아, 아나님 살아있구나. 나 아나님 죽은 줄 알았어.
아나님 살아있어.
호그 여기 방 안에, 호그 방 안에.
이제 2층.
겐지 2층.
자리야 부좋아.
이거 아나한테 부자 붙여놔.
안 보여, 이거. 야, 겐지, 겐지.
아, 베르나르님 뭐 뭉치 엄청 좋네.
겐지야. 나 수면탄이 없었어.
아이고.
나이스 맞아?
플러스 가동.
뭐야? 왜 두 명 죽어?
오케이, nice!
뭔데?
Nice, nice, nice!
왜 뭐 때문에?
힐러가 없어. 근데 힐러가 없어.
진짜, 진짜 가능해!
힐러 가고 있어요.
아이고.
베르나르 딸피, 베르나르 딸피 버니야.
가동 다 가동.
다운.
왔어, 힐러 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점!
힐러가 막혀, 힐러가 막.
비볐어, 비볐어요.
거점, 거점 보자, 거점 보자.
힐러 죽여.
진짜 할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네.
와 진짜 알람이 때문에 개말려.
아니 베르나르님 왜
아,
아
궁 안 쏴요?
진짜로. 야 너 일로 와봐. 야 <laughs> 뒤질래. 와 진짜 개말렸어 진짜로. 오지게 먹고 있다고? 뭔 소리야. 알람이가 다 했는데.
알람이가 뭐 했지?
알람이가 나 계속 끌었어.
알람님이 호그였지.
우클릭.
어.
아 나 진짜 나 제대로 한다.
호그요, 호그.
제대로 한다. 아 개빡치네.
<laughs>
아 진짜 개말렸다 진짜로.
아이.
깜짝 놀랐다. 와.
그래도 우리가 버니급 했다.
야 그래도
우리가 이번 판 버니급 했다.
마지막에 자리야랑 호그 잘랐어.
아, PC방에 로지텍 써있고 저기 뭐야 바퀴벌레
맞아,
자리야 마지막에
닮은 게
마지막에 한 건 잘했어.
사랑해.
지원이에요 그게.
마지막에 한 건 했어.
아.
마지막에.
오케이, 사랑해.
그래서 그게 뭐, 아 미안하다 진짜로.
뭐 하루 종일 자리야만 떨어다녔네.
끝까지 못하는 것보다 낫다.
빨리 빨리 대답해 주삼.
뭘.
어? I love you.
실화냐?
싫어요.
야 이거
<laughs>
아 이거 우리 한 두 판 더 하면 안 되냐? 나 랭커 가고 싶은데. 나 랭커 3점 앞에서 떨어졌어 다시.
큰일 났다. 나 오늘 자면 안 되겠다.
아 근데 4시라서 나도 자야 되긴 하는데 내일. 나 편집도 아직 하나도 안 해놔.
우리 장피쭈님이랑 한 거 해야죠.
아 그거는 내가 안 한다 편집.
아, 알겠다.
샌드박스에서 보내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내일, 아 그거 내일 올라온다. 아 나 오늘 영상 편집 안 해도 되겠다. 내일 그거 하나 딱 올라오고 말거든. 아싸 개꿀.
뭐? 뭐?
있어.
<laughs> 있어 있어.
뭘 못하게?
나만 모르는 이야기?
아, 안돼 안돼. 그 이불 찢어지는 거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거 버니님 그 헤드 아저씨 그거 유튜브 가면은
어? 뭐요?
아니야, 제발 그러지 마, 엄태야.
정말
왜?
엄태야, 너 사진 깐다.
귀여. 아.
샌드박스 그 뭐야, 그거 2화에 너 사진 붙어서 나갈 거야.
<laughs> 와, 이거 같이 죽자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너 사진 한번 보고 끌게, 오늘 방송하기 전에.
아, 제발.
내 바탕화면에 저장돼 있거든. 아니다, 내 바탕화면
호그, 얘네 호그 있을 것 같아.
뭐야, 바탕화면이에요?
왼쪽에 호그 조심해.
네 얼굴로 바꿀게 오늘부터.
지아나, 아니다, 호그 없다.
아, 아니야.
메이 있다, 메이. 메이 있다.
멋진 겐지 사진으로 채워줘.
라인 부좋아.
아, 근데 요즘 나오는 G1은 진짜 G1 아니에요.
라인 내려올까?
옛날 그 G1 아니야.
내려올라나? 아니면은 내가 올라가면 되는데.
중국산이야. 중국산 싸구려 G1.
라인아, 안 내려오면 내가 올라간다.
야, 메이, 메이, 메이.
내려왔네? 안녕?
살고 싶다.
라인
좀만 빼자, 좀만 빼자, 좀만 빼자.
私 heal, 私 heal, 私 heal, thank you.
라인이 죽어버렸네.
오케이.
하고 있습니다.
고마워요. 아, 멋져?
좋아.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가자.
메이짤, 메이짤,
버니 살살.
좀만요. 아나 좋아, 좀만.
메이짤. 메이짤.
버니 살살.
라인 부좋아예요.
야, 좀만 뒤로 빼래, 좀만 뒤로 빼래.
우와, 멋져.
야, 들어가. 야, 좀만 뒤로 빼니까 들어가.
이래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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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야, 좀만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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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laughs> 좀만 뒤로 빼니까 들어가.
좀만 뒤로 빼니까 들어가. <laughs> 알람이 극대노.
<laughs> 다 듣고 있네.
<laughs>
<laughs> 아, 왜 가서 키보드 선 뽑고 오지? <laughs>
나이스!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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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메이 부좋아예요. 메이 부좋아.
왜 열었다. 오케이, 라인.
라인 오케이.
방금 내가 본 건 뭐지?
아야, 나 죽을 뻔했어. 여기서 안 막아야 된대. 여기서 다 막아야 된대. 집중하래.
아,
여기서 막아야 한대.
야,
거기서 막아야 된대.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막아야 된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도 집중, 야, 우리도 집중해, 우리도 집중해.
오케이, 우리, 여기서 우리 뚫어야 한다. 여기 우리 다 뚫어야 한다.
여기서 우리 뚫어야 돼. 여기서 우리 뚫어야 돼.
우리도 집중해, 우리도 집중해.
뚫어야 돼.
집중해.
우리도 집중하면 돼.
한번 재울게 끌어.
적팀 궁 얘기는 안 해?
공 얘기 안 해.
궁얘기 안 해요? 오케이, 오케이.
왼쪽에 힐 한 번만.
빨리 우리 라인 궁 있다고 말해요.
야, 야, 버니야, 공갈, 공갈.
우리 라인 궁 있다 말해.
야, 너는 공갈 정보 말해, 공갈 정보.
야, 라인궁 있어? 라인궁 있어?
우리 자리야 궁인데, 야,
에, 있어, 있어, 있어.
야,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라인궁으로, 야, 라인궁으로 하자, 라인궁으로.
야, 야, 왜? 야, 우리 메르시님 숨으라고 해. 메르시님 숨으라 해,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기다려봐. 이거 위에 그거 있다. 뭐야, 그거 뭐야?
겐지 부좋아.
아나?
오, 큰일 났다. 나 살살 온다, 온다.
야야야야야야, 아나 잡았다, 아나 잡았다.
아, 겐지.
라인 필.
라인 필, 진짜 필.
아파양.
자, 누워 계세요.
겐지 반피.
아, 나한테
베르나르, 베르, 베르. 베르나르, 베르, 베르.
딸피.
힐이 없어, 힐이 없어, 힐이 없어.
딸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거 화물, 화물, 화물 셋.
빨리, 빨리 밀어, 빨리 밀어.
야, 우리 지금 힐이 없어, 힐이 없어. 우리 팀 힐이 없어.
쟤 나한테 1인궁 썼어.
젠야타 왔어요. 젠야타 왔어.
야, 티네한테 1인궁 썼어. <laughs>
<laughs>
오지마, 오지마,
야,
트레요.
오지마.
트레 부좋아. 트레 부좋아.
이거 라인.
이거 궁 써야 돼, 궁 써야 돼. 궁 써야 돼.
초론 화물에서 라인 부좋아. 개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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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Heal me, heal me please, heal me please, heal me please, heal me please.
알람 부쉈어. 뒤에 트레, 뒤 트레. 스캔, 스캔, 스캔.
난 바스티온이야. 난 바스티온, 난 바스티온이다. 난 바스티온이다. 난 바스티온이다. 바스티온이다. 오케이.
한 명 이겼다.
두 명, 두 명, 두 명.
비트?
밑에 몸을 맡기래.
정신.
형 힐 없어. 아나 없어. 아나.
아, 두둥치 뭡니까?
라라라. 슈.
오케이, 우리 히오스.
라인 죽이고 있어요, 라인.
오케이, 알람 개피.
겐지, 겐지.
너희들 넘어져 있어.
원펀치.
어, 뭐야, 억형 못 썼다. 나이스.
<laughs> 빨리 뭐 이제 뭐래요? 이제 뭐래? 이제 뭐래?
다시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이제 뭐래? <laughs> 오케이, 다시. 이거 누킹 걸어요.
다시 어떻게 해?
누킹 걸어요. <laughs> 빨리 누킹 걸어봐.
다시 하자. 이번 판 말렸대. 이번 판 말렸대.
아, 알람님 너무 귀엽다.
레이저 비.
다시 해.
어? 아니 아니.
아, 개웃기네.
오, 뭐라?
오! 마코스! 오! 오!
이분 잘해, 외국.
오!
오.
어, 뭐야? 와, 이거 얻어먹었네! 이거 못 얻어먹었네! 뭐야?
<laughs>
어우.
나이스.
다시 돌리래.
와. 다시 돌려. 야, 뒤질래?
다시 멸망.
<laughs>